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바울이
나의 사랑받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화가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내가 밤낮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끊임없이 너를 기억할 때마다 내가 나의 조상들과 같이 깨끗한 양심으로 섬겨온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내가 너의 눈물을 생각하며 너 보기를 몹시 원함은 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너의 진실한 믿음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 믿음은 먼저 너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너의 어머니 유니게에게 있었고 내가 확신하거니와 지금 네 안에 있다.
이 까닭에 나는 나의 안수를 통하여 내 안에 있게 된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붙이려고 너를 일깨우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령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령이다.
그러므로 너는 우리 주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나 내가 주를 위하여 죄수가 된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일에 동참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따른 것이다.
이제 그것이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드러났으니 그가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을 통하여 생명과 불멸을 밝히 드러내셨다.
이 복음을 위하여 내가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
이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나 부끄러워하지 않음은 내가 믿어온 일을 내가 알고 또 내게 위임된 그 직분을 그가 그날까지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이다.
너는 나에게서 들은 그 건전한 말씀의 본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굳게 붙들고
너에게 위임된 그 선한 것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잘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것을 내가 아니 그들 중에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있다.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기 원한다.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며
그가 로마에 왔을 때 나 있는 곳을 열심히 알아내어 나를 만나 주었다.
주께서 그날에 그로 하여금 주의 긍휼을 덧입도록 허락하시기 원한다. 그가 에베소에서 얼마나 많이 나를 섬겼는지는 내가 매우 잘 알고 있다.
이 장. 그러므로 나의 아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건해지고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나에게 들은 바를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능력을 갖춘 충성된 사람들에게 위임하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에 동참하라.
무릇 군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으니 이는 군사의 목적이 자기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경기하는 자가 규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하며
열심히 수고하는 농부가 수확의 첫 몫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너는 내가 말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라. 그리하면 주께서 모든 것에 대한 통찰력을 너에게 주시리라.
너는 내가 전한 복음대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킴을 받으신 다윗의 씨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 복음으로 인하여 내가 죄수같이 고난을 당하고 사슬에 매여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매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택하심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내가 모든 것을 참는 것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이다.
이 말은 신뢰할 수 있으니 곧 우리가 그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견디어내면 또한 그와 함께 다스릴 것이요. 우리가 그를 부인하면 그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요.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여도 그는 언제나 신실하시니 이는 그가 자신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는 말이라.
너는 그들에게 이것을 일깨우되 아무 유익이 없고 단지 듣는 자에게 파멸만 불러오는 말다툼을 피하라고 하나님 앞에서 경고하라.
너는 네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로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가르치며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라.
불경건한 잡담을 피하라. 그것이 사람들을 점점 더 불경건으로 빠져들게 만들고
그들의 말이 악성 종양처럼 퍼지기 때문이다. 그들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다.
그들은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고 주장하여 진리에서 벗어났고 이로써 어떤 사람들의 믿음은 무너뜨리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토대가 서 있으니 거기에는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아신다 하는 구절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악에서 떠나라 하는 구절이 새겨져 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으니 어떤 것은 귀하게 쓰이고 어떤 것은 천하게 쓰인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러한 곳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이는 그릇으로서 집주인을 위하여 따로 구별되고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된 그릇이 되리라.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추구하라.
어리석고 무의미한 논쟁을 피하라. 그것이 다툼을 낳는 것을 너는 알고 있다.
모름지기 주의 종은 다투지 말아야 하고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며 잘 가르치고 참으며
반대자들을 온유함으로 바로 잡아야 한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들이 회개하여 진리를 알게 되고
분별력을 되찾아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어 그의 뜻을 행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삼 장. 너는 이것을 알라. 마지막 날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뽐내고 교만하며 모독하는 말을 하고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못하며
무자비하고 용서하지 않으며 중상모략하고 절제하지 않으며 난폭하고 선한 것을 대적하며
반역하고 무모하며 자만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경건의 모양은 가졌으나 그 능력은 거부할 것이니 너는 이러한 사람들을 피하라.
그들 가운데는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인들을 사로잡는 자들이 있는데 그 여인들은 많은 죄로 짓눌리고 온갖 욕정에 이끌려
항상 배울지라도 결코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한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이 사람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그들은 마음이 부패한 자요 거짓 믿음을 가진 자이다.
그들은 더 진보하지 못할 것이다. 저 두 사람이 그러하였듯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모든 사람에게 명백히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는 나의 가르침과 나의 행실과 나의 생의 목적과 나의 믿음과 나의 오래 참음과 나의 사랑과 나의 확고함과
내가 박해당한 일 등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나에게 닥쳤던 일들을 보았거니와 내가 그 온갖 박해를 견뎌냈고 주께서 나를 그 모든 것에서 건져내셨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자들과 협잡꾼들은 서로 속이고 속이면서 더 악해질 것이나
너는 이미 배우고 확신한 것에 계속 거하라. 이는 네가 누구에게서 그것을 배웠는지.
또 어떻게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게 되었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성경은 너에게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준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에 의하여 된 것으로 가르침과 책망과 바로 잡음과 의로 훈련하기에 유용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다.
사 장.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과 죽은 자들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심과 그의 나라를 두고 너에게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선포하라. 유리한 때든지 불리한 때든지 항상 힘쓰라. 큰 인내를 가지고 가르치면서 설득하고 책망하며 권면하라.
사람들이 건전한 가르침을 견디지 못하고 자기들의 욕망에 맞추어 가려운 귀가 듣기 원하는 것을 말해주는 스승들을 많이 모을 때가 올 것이니,
그들은 진리에 귀 기울이기를 마다하고 이러저러한 신화에 빠져들 것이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침착하게 대응하며 어려움을 이겨내고 전도자의 일을 감당하며 네 직무를 안수하라.
나는 이미 부음제물로 부어지고 있고 나의 떠날 때가 왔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영관이 예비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께서 그날에 나에게 상으로 주실 터인데 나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시리라.
너는 어서 서둘러 나에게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내 사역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내가 두기고를 에베소로 보냈다.
너는 올 때에 내가 드로아에 있는 가보의 집에 놓아둔 외투를 가져오고 성경도 가져오되 특히 가죽 바탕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나에게 큰 해를 입혔으니 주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라.
너도 그를 경계하라. 그가 우리의 말을 강하게 대적하였다.
나의 첫 변호 공판 때에 아무도 나를 돕지 않고 모두 나를 버렸으나 나는 이 허물이 그들에게 돌아가지 않기를 원한다.
주께서 나를 통해 말씀이 충분히 선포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시려고 내 곁에 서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져졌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그의 하늘나라에 들어가도록 나를 구원하시리라. 그에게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으리라. 아멘.
너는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그리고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이 들어서 내가 밀레도에 남겨두었다.
너는 서둘러 겨울 전에 오라. 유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너에게 문안한다.
주께서 네 영혼과 함께 계시기 원하며 은혜가 너희에게 머물기 원한다. 아멘. 이 성경은 모퉁이돌 선교회에서 번역 발행한 남북한 병행성경의 북한말 성경입니다.